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예.
어디 남자가 바람을 필 것 같으세요? 여자가 필 것 같으세요?
어쨌든 반반이니까 반반 피지 않을까. 남자가 남자끼리 바람 피진 않으니까.
그런 경우도 있어요.
<gasps>
예?
자, 우리 어머님께서는 뭐 때문에 여기 나와주셨습니까?
아.
<laughs> 자, 녹색 어머니회에서 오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흥신소 현 탐정을 하는 사람인데 외도 증거를 수집을 주로 하고 있는데요. 지능화가 되다 보니까 머리를 써가면서 이제 안 걸리기 위해서 바람을 피고 있어서 협업을 좀 요청하고자.
아,
싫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받는 월급에 만족을 하면 같이 숙박업소에서 나오는 결정적인 순간을 잡는다. 이 아이들 엄마는 바람이 나 있는 상태였어요. 근데 이 연락을 드렸습니다.
아.
아 여기는 컴퓨터 역할을 하고 우리는 불도저 역할을 좀 하고.
네. 그렇죠. 우악 좀 잡고.
어.
네, 이렇게.
어, 아니 진짜 머리 이렇게 다 풀어서 가가지고 <laughs> 탐정이라 그러면은 뭔가 안 와닿잖아. 나 같은 사람이 가서 야, 이 씨발 뭐 하는 거야? 이렇게 해야지 이제.
그게 이제 구흥신소 같은 느낌은 약간 이제 광수님처럼 덩치도 좀 크고 이렇게 좀 무섭게 하는 그런 업체들이 많았다고 치면, 지금 이제 탐정이 합법화가 되면서 사실 그렇게 막 의학 죽이고 소리를 지르고 힘을 써야 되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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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뭐 건달 출신 흥신소가 지금은 있습니까?
있긴 있는데 이제 과거처럼 심부름센터, 흥신소처럼 불법적인 일을 좀 뭐 누구를 찾아줘라, 때려줘라, 뭐 돈을 받아줘라 이런 일들이 많았다고 치면은 지금은 사실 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외도 증거 확보가 가장 많습니다.
예. 어. 그렇지. 증거만 잡고 나머지는 법으로 해결하면 되니까.
맞습니다. 법원으로.
어.
법원으로 가서 이제 증거를 첨부해서 소송을 거는 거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나 같은 사람이 가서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면서 뒤집어 엎었어. 그럼 거기서 폭력으로 이제 고소를 걸 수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머리라도 한번 쥐어 뜯겨가지고 <laughs> 돈도 더 받을 수도 있는 거.
맞아요. 뜯기면 저희가 이제 형사로 고소를 합니다.
아, 일부러 기르시는 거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저 사람 뭐야 이러면 머리 이렇게 흥클어서 이제 숨어서 이렇게 이렇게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어.
예, 기절한 척하고 이렇게.
어.
예.
야.
자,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무미키를 보고 신용이 뭐 탄탄하고 능력이 좀 있으면 저희가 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무미키가 온나.
알겠습니다.
자, 성별은 어떻게 됩니까?
어... 아, 요즘 나이가 이제 사십이 넘어서 그런지 약간 혼란이 오긴 하는데 남자입니다.
네. 저는 이게 엄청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나 같은 사람이 불륜 장소를 딱 보고 있고 이러고 있으면 의심을 할 거예요.
음.
근데 요런 분이 이제 <laughs> 이러고 있으면 아 그냥 이 동네 아줌마인갑다 이러고 의심을 안 한다라는 거지.
아. 어, 그럼 외모도 중요하겠네요.
어, 중요해요. 되게 강력한 인상을 가지신 분들은, 눈썰미 좋은 사람들은 알아봐요.
어.
어? 저 사람 아까 거기 있던 사람인데? 이렇게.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칠 대 삼 가르마만 타도 이제 <laughs> 다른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 거고.
오.
그냥, 그냥 원래 있는 사람처럼, 동네 주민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어. 머리 뒤로 한 번만 묶어보세요. <laughs> 이러면 또 다른 사람
어, 다른
네.
같거든.
사람이네.
흥신소 그 이름은 뭡니까?
유아이 탐정사무소입니다.
결혼을 하셨고 그 부인 같은 경우에는 바람필 생각을 아예 못 하겠네요.
결혼했습니다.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를 아니까요.
어.
어, 알겠습니다.
네.
그럼 탐정이라는 직업은 지금 합법화가 됐다고 하는데 그 시비가 붙었어.
네. 네.
경찰이 가면 너 뭐야? 저 탐정입니다 이러면은 겁을 먹어요? 아니면 뭔 새끼야? 이렇게 나와요.
코난이야? 이런 생각 정도 할 텐데 어.
어.
사실 대한민국에
코난.
탐정이야? 난 코난이야 임마.
네. 그런 식의 전개가 펼쳐질 것 같긴 한데 일단 그렇게 잡혀가 본 적이 없고요.
네. 아.
그래서 그런지 그 이제 일을 하고 싶다고 연락 오시는 분들 중에 현직 경찰분들도 되게 많이 있어요.
어.
아.
그러면 이제 갑과 을이 바뀌는 거죠.
어, 바뀌는 거죠.
야, 이 새끼야.
어. 아, 그렇게.
어.
경찰일 때 탐정 무시했지? 이 새끼 이거 수갑 가져와봐.
<laughs> 네.
한번 채워봐. 풀어봐.
아, 그럼 경찰이 이렇게 탐정한테 의뢰하는 경우도 있어요.
경찰에서 나설 수 있는 영역이 있고
네.
아.
경찰에서 나서지 못하는 영역이 있어요. 그럴 때 탐정을 찾는 거죠.
탐정은 뭐 수갑이라든지 그 사람을 제압할 수 있는 권한이나 이런 거 있어요?
전혀 없습니다.
그럼 자제분이 학교에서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탐정인데 얘. 뭐 탐정? 그래 불륜 많이 잡아서 좋겠다. <laughs> 이런 상황이네요.
어, 거의 그렇죠.
아.
<laughs> 자, 그러면은 가장 가벼운 의뢰.
집 나간 고양이를 찾아주세요.
안 받는다는 거죠, 이건?
받진 않죠.
어.
어.
제가 고양이에 대해서 잘 모를 뿐더러.
그러면 뭐 계속 동네 야옹 야옹 이러고 다녀요?
예, 예. 근데 실제로 고양이 탐정이란 분도 계세요. 집 나간 고양이를 찾아주는 분도 있는데 잘못 알고 전화를 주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탐정이라는 영역을 정확하게 어떤 분야를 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아직 많아서 본인이 지금 되게 중요한 게임을 앞두고 있는데 집에서 나갈 수가 없대요.
음. 예. 예, 예, 예.
그래서 담배랑 라면을 좀 사다 달라고 이제 뭔지 모르고 전화를 한 것 같아요.
아. 그런 거는 그러면 안 해주십니까?
네, 안 해줍니다.
천만 원 드리겠습니다.
해야죠.
아, 돈에 움직이네요, 결국.
아, 이 사람이
아, 움직일 수밖에 없죠.
어.
네.
그러면 요런 것까지는 한다.
그 사람 찾기도 생각보다 많은 의뢰들이 요청이 오는데 이제 사람 찾기는 제가 잘 안 하는 편이에요.
네.
뉴스에 나온 이야기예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 어, 흥신소에 의뢰를 해서 전 여자친구의 집을 찾은 거예요.
네. 어.
아, 그거.
그래서 그 집을 가서 살해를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알려준 정보를 알려준 흥신소 업자도 잡혀가고, 예, 살인한 애도 잡혀가고.
어. 아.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람 찾는 업무는 잘하지 않습니다.
일억 드리겠습니다.
찾아볼 수 있죠.
진짜 궁금한 게 그러면 건당 얼마를 받습니까?
금액은 이제 그 현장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 적게 잡으면 좀 저렴한 곳은 하루 기준 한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정도부터
어.
어.
많은 데는 백만 원 이상까지도 올라갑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도 예전에 이런 거를 의뢰한 사람이 한 명 있는데 어떤 데서는 완전 세단에 정장 차림 딱 입고 나와가지고 몇 명 딱 와서 최소 착수 금액이 뭐 오백만 원입니다.
네. 네.
이런 업체도 있었고, 어떨 때는 전화하니까 그 시티백 타고 와가지고 <laughs> 쓰레빠에 뭐 삼십이면 다 잡습니다.
네. 네.
<laughs> 이런 데도 있고.
너무 싼 데는 직원들이 현장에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장비 지피에스만 몰래 붙여놓고 이렇게 그것만 보고 있다가 어, 어디 이상한 장소에 있다.
아,
그럴 때만 이제 한 번씩 가보는 거죠.
예.
그런, 예, 싸게 싸게
요게 이제 싸게 치는 느낌인 거고.
아.
예.
해가지고 막 박리다매로 해서 하는 곳이 이제 요런 스타일이고, 이 같은 경우
예, 예. 예. 여기는 지피에스 안 달고 계속 거기를 따라다니면서
가만히 아홉 시간 동안 보고 있는 거예요.
와, 힘들겠다.
그런 기다림이 있어야 정말 중요한 그 딱 한순간이 나타나거든요.
아.
쿨이 부릅니다. 작은 기다림.
네.
<laughs> 불륜 장소가 그러면 제일 많이 일어나는 장소는 어디예요?
가장 결정적인 증거기도 하고 많이 일어나는 곳은 아무래도 숙박업소죠.
그러면 모텔 갔는데 걸렸어요. 찍었어요.
네.
우리 안 했다. 잠깐 그냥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예?
그러니까 옷 벗고 있어도 더워서 벗었다.
네.
갑자기 더워서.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불륜 안 했다.
어, 어.
간 자체만으로도 결정적인 증거는 확보가 된 상태고요.
아.
아.
그리고 이제 소장을 받고 나면 이 주 안에 답변서를 제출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변명의 기회가 주어지는 거죠.
음. 예, 예, 예. 어.
그러면 거기 보면 진짜 가관이거든요.
그런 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뭐 추워서 잠깐 들어간 거다.
어, 추워서.
아.
화장실을 찾았는데 화장실이 없어서 잠깐 갔다.
아.
얘가 뭐 갑자기 나랑 밥을 먹다가 체해가지고 잠깐 눕고 싶대서 간 거다.
어.
야.
그래, 우리가 호감이 있었지만 사실 들어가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손만 잡았다.
어.
이런 별의별 내용들이 다 와요. 하지만 재판부에서는 믿질 않죠.
똥을 찌려서 거기서 팬티를 빨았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어떤 변명을 하든 마음인데, 그리고 만나가지고 바로 모텔을 가는 사람들도 있긴 하거든요.
예. 예.
근데 대부분 만나서 밥도 먹고 술도 한 잔 마시고 뭐 차도 한 잔 마시고 그리고 이제 모텔을 가는 코스잖아요.
어.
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이미 이 전 자료들이 다 확보가 돼 있는 상태죠.
아.
아.
길거리에서 뭐 술 한 잔 먹고 뭐 엉덩이를 쫙 잡았다 놨고.
부부끼리는 그런 걸 한 번도 안 하던 사람이 나가서 그렇게 했다 그러면은 이게 의심이 되잖아요.
그렇죠.
조심해야 돼.
그리고 이제 사실 내 배우자에게 하지 않는 행동을 나가면 또 많이 해요. 그러니까 집에선 되게 무뚝뚝한 사람인데 나와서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이렇게 다정할 수가 있냐, 이런 눈빛으로 바라봐 줄 수가 있냐, 그러니까
아. 아.
야.
이런 것들에 되게 충격을 많이들 받죠, 의뢰인들은.
어.
그럼 그 바람피는 외도 상대의 전조 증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사람의 성향이나 성격 차이가 좀 많이 커요. 그러니까 좀 많이 덜렁거리는 사람이 있고, 예, 생각하시는 그것처럼 덜렁거리는 사람이
덜렁거린다고요? 예. <laughs> 어, 잘 봤네, 멘트를.
어, 예.
그러지 않고 생각보다 되게 치밀한 사람들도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 밖에서 오늘 하루 다른 여자랑 데이트를 마쳤어요.
예. 예.
음. 집에 들어갈 때 뭘 할 것 같으세요?
뭐 목욕탕을 가던가.
목욕탕을 갈 수도 있죠.
예.
향기를 지우려고.
예, 예.
네.
아니면 얼굴에 뭐 립스틱이나 이런 게 화장품이 묻을 수, 수 있으니까 뭐 좀 닦는다던가, 옷을 갈아입는다던가.
네, 그렇죠. 옷을 갈아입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휴대폰 연락했던 내용들을 일단 세팅을 좀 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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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삭제할 거 삭제하고.
네.
예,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렇게 세팅들을 통해서 처음엔 완벽하게 하고 집에를 들어가게 돼요.
음.
이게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갑니다. 어느 날 핸드폰 세팅을 안 하고 집을 들어갔는데 아무 일이 없었어요.
어.
네.
그럼 그때부터 이제 점점 점점 느슨해져요. 요즘 특히나 아이들한테 최신형 핸드폰을 사주기보다는 좀 그래도 좀 튼튼한 거, 그냥 쓸만한 거를 사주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아이들 핸드폰이 안 좋다 보니까 부모님 핸드폰을 받아서 게임도 하고 유튜브를 보기도 해요. 이렇게 이제 애가 게임을 하고 있는데 뭐가 띵띵 하고 카톡이 왔어요. 근데 막 이제 반나체 사진이 들어있는 거예요.
아하.
엄마 이거 봐 하고 보여주는데 다른 여자한테 사진을 온 걸 확인했고, 내리다 보니까 사랑해, 뭐 보고 싶어.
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바깥에서 잘못을 하고 들어간 걸 인지를 하고 그런 세팅들을 되게 잘해요.
음.
어.
근데 그게 이제 빨리 풀리는 사람들은 뭐 한두 달만 해도 풀리기도 하고, 오래 가는 사람들은 되게 오랜 시간 동안을 나의 그 루틴을 유지를 하기도 해요.
와.
제가 어제 봤는데 이십 년 동안 바람을 폈는데 안 걸린 사람이 있더라고요.
완전한 알리바이를 만들어 놓는 거죠. 나는 지금 반드시 회사에 있어야 될 시간이야. 난 지금 이 시간은 반드시 뭐 수영장에 있어야 되는 시간이야.
어. 어.
그래서 전화를 받을 수가 없고 확인이 안 돼.
어.
하지만 난 여기 있어가 이미 주입이 돼 있는 거야.
그 다음에 그 상대방 분도 의심이 없는 사람인 거지.
네.
그게 아다리가 다 맞아야 되네.
예.
그렇죠. 그러다가 이제 주머니에서 영수증 하나 두 개씩 나오고, 뭐 일 때문에 용인을 갔다고 들었는데 하이패스 저 영수증이 뭐 차에서 발견되고, 뭐 분명히 혼자 갔는데 차 홀더에 커피가 두 개가 들어가 있고,
아. 어. 의자가 이제 평소 앉던 거보다 더 제껴져 있던가.
그렇죠. 막 선루프에 손자국 있고.
아, 진짜요?
어.
아, 기, 이렇게 기지개 켤 수 있으니까.
어, 어, 어.
네.
아.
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의외의 장소 이런 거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차 안에서 그런 좀 이렇게 뭐 스킨십을 하고 연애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어디를 갈 것 같으세요?
네.
완전 사람이 없는 뭐 산밑이라든지.
사람이 없는 곳,
예.
네.
뭐 다리 밑,
예.
그렇죠.
차들이 지나다니지 않는 곳을 찾는 게 일반적이잖아요.
예. 예.
근데 그 반대인 경우도 있어요.
사람들 많은데
많은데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데에서 창문을 요만큼 열어놓고 왔다 갔다 하는 소리를 충분히 들으면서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거기가 어딥니까?
되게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집에 아이들을 키우는데 예를 들어서 제 아내가 아이들을 데리고 처가를 갔어요.
네.
예.
그 순간에 저희 집으로 불러들이는 거예요.
와.
아.
그랬던 경우가 있는데 이게 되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했던 그 사건은 아내분이 의뢰를 해주셨고 아이가 아주 어렸어요.
예.
갓난아기였어요. 근데 갓난아기가 있는 집은 아시겠지만 아기용품이 엄청 많아요. 뭐 이렇게 방방 뛰는 것부터 해서 뭐 저 소독기부터 해서 젖병이랑 뭐 이런 게 엄청 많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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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집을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이 사람이 유부남인 걸 정확하게 인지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유부남을 더 찾는 여자들이 많아요.
이유는 뭐죠?
편하잖아요. 어린 친구들보다 나이 있는 아저씨들이 확실히 조금의 더 여유가 있을 것이고 시간도 잘게 잘게 쪼개가지고 구속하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유부남을 찾는 경우들도 되게 많다고 해요.
그런 분들은 어디 있습니까?
어, 진,
내가 본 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데서는 처음에는 이제 그 불륜녀가 이혼해, 그럼 남자도 이제 얘를 계속 만나기 위해서 어, 좀 이따가 이혼할 거야, 시간만 줘 하다가 결론은 본부인한테 다 가는 그림이 많더라고.
네. 어.
그래서 배신감을 느끼고 여기를 이제 파탄 내는 그런 스토리가 많잖아요.
아.
그런 게 많죠.
예.
특히나 그 되게 유명했던 드라마, 불륜 드라마인데 부부의 세계? 부부의 세계.
아, 부부의 세계.
어, 누가 퀴즈 탐험 신비의 세계라 그랬어.
부부의 세계. 이제 거기 나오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그런 일들도 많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의뢰를 하는 분들이 내 배우자로 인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도 있지만 내가 지금 상간녀예요.
예. 예.
저를 이제 팽한 거예요. 그래서 그 복수를 하기 위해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뭐 굳이 그렇게 의뢰를 할 필요가 있나?
그래서 이제 혼만 나고 가요. 당신이 뭘 잘했다고 그렇게 하냐고.
아.
어, 혼나볼래?
예.
너 미키광수 소개받아볼래?
예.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이상한 차도 있었나요?
차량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경차 중에 스파크 차량을 이제 타고 가서 남자를 픽업을 해요.
네네. 예. 예.
그 인천에 있는 한 어느 공원 주차장을 들어가요.
예.
네.
차 안에서 이제 삐그덕 삐그덕 이렇게 막.
진짜 스파크가 튀네요.
그러네요.
네.
스파크가 튀었네요.
네.
<laughs> 진짜 스파크네.
네.
그런 차들은 특성이 사운드는 다 빠져 있어요.
음. 예.
그리고 블랙박스를 아예 끄고 다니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아하. 블랙박스를 빼는 사람을 좀 의심을 해야 된다.
어, 그것뿐만이 아니고 부부 사이에서 사실 어느 정도 이상 살아오신 분들은 사실 눈빛만 봐도 이 사람이 어?
예. 아.
어디서 뭐 좋은 거 처먹고 왔나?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오늘 좀 궁금한 게 남자가 바람을 피고 오면 액의 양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네.
그럼 이제 부인과 이런 관계를 했을 때 그 액을 보고 이제 와이프가 너 왜 이렇게 요즘 작냐 양이.
본인 얘기 하시는 겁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솔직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어, 혼자 했다.
너 그러면 하다가 발사할 때 계란 이렇게 하나 까가지고. <laughs> 여기 뭐 시간대는 불륜이 일어나는 시간대, 요일 이런 게 좀 있나요?
그래서 요일, 시간대, 계절 타지 않습니다.
아. 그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막 모텔로 가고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있어요. 나 수영 갔다 올게, 운동 갔다 올게 하고 파파파박 해가지고 딱.
차라리 아침 일찍 어디를 갔다 오면 의심을 덜 하겠네.
네. 좀 덜하죠.
예.
그러니까 제가 월, 화, 수, 목, 금 매일 아침 수영을 가는 사람이에요.
예.
아니면 매일 뭐 저녁에 뭐 배드민턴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건 이미 알리바이가 형성이 돼 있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좀 덜 하죠.
아.
근데 어느 순간 어떤 이유로 그 시간에 전화를 잘 안 하는데 문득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는다.
어.
이제 거기서부터 의심이 시작이 되는 거죠.
아.
안 입던 속옷이 생겼네? 갑자기 화장을 하네?
어.
향수도 뿌렸어? 그러면서 이제 의심이 시작되는 거죠. 네.
제가 봤는데 마트 간다 그러고 마트에서 마트 주차장에서 사람을 태워서 바람을 바로 피더라고요.
있어요.
이게 제일 좋다.
네. 그렇게 마트는 불특정 다수의 어느 누구나 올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네.
예.
그리고 마트에서 장을 보면 주차 시간도 충분히 가능하고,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마트에서 만나요.
어.
그래서 실제로 장을 봐요.
어.
네.
그걸 차에 넣어놓고 여기 이제 옮겨 타고 가요.
예. 그리고 놀다가 다시 여기 와서 헤어지는 거죠.
여기 와서 예, 헤어지는 거죠.
그럼 이런 사람들은 바람을 피는 거는 육체적 사랑만 나누는 거예요?
네.
아니면 이제 자기 원래 부부끼리 이 감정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새로운 스릴을 느끼려고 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육체적, 정신적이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이건 물론 저만의 데이터긴 해요.
네.
네.
남자 같은 경우는 밖에 나가서 다른 여자를 만나더라도 내 가정이 깨지는 걸 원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아요.
예. 일탈.
네, 이제 그 정도고, 여자가 바람이 났을 때는 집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어요.
집도 팔아가지고 그 남자한테 갖다 주고.
예, 애도 다 버리고 가요. 그런 경우들이 더 많더라고요. 집에서 막 음식을 바리바리 만들어요. 그래서 내 새끼랑 내 남편은 안 챙기고 얘 다 갖다 줘요. 얘가 집에 없는데도 가가지고 막 다 정리하고 나오고 저희가 밖에서 보고 있는데 지 집안일은 안 하는데 여기 와가지고 막 이불 빨래하고 막 다 털고 있고 창문 열고
제가 아는 뭐 본 거 중에 하나는 자기 남편이 아파서 누워있는데 전세금을 다 빼가지고 새로 만난 남자한테 사업 자금을 쓰라고 다 주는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 진짜.
있어요. 그 실질적으로 약간만 나쁜 마음을 먹으면 요즘에 그 로맨스 scam이라고 하잖아요.
예.
음.
그런 것처럼 일부러 유부녀들, 유부남들을 꼬셔요. 그래서 아, 오빠 나 지금 엄마가 지금 급하게 수술 들어가야 되는데 한 삼천만 땡겨줘.
어.
아.
그리고 또 잠수, 또 다른 애 만나고 다른 애 만나고.
음. 어. 나 아버지 수술한다고 유튜브에 올렸는데 아무도 안 도와주던데. <laughs> 어떤 사이에서 불륜이 좀 많이 일어나는, 예를 들어서 뭐 직장, 아니면 뭐 등산회, 아니면 요즘엔 뭐 에스엔에스, 인스타 친구,
네.
오픈 채팅.
아니면 뭐 동창회 이런 거 중에 어디서 좀 많이 일어나나요?
오픈 채팅. 지금 말씀하신 건 다 있고요. 가장 많은 것은 직장, 직장 내 불륜이 가장 많고요.
어.
그러지 않고서는 이제 동호회. 크게 유명한 것들은 등산,
등산.
아.
배드민턴, 수영, 그리고 요즘에 러닝.
야.
런닝하는 새끼. 남태령이,
근데
김승진이.
어.
어.
말은 이렇게 하지만 꽃꽂이 동호회 가도 제가 봤을 때는 생긴다고 봐요.
예. 아, 다른 걸 꽂아버리는구나.
네, 그냥 꽂아버리죠.
아, 진짜 꼿꼿이네요.
어, 등산은 뭐 이런 인터넷으로만 봐도 어마어마하더라고, 진짜.
네, 아, 건져. 좀 끈적한 등산 애들이 있어요.
어.
근데 이미 휴게소부터 이미 다 취해 있고 이미 싸움이 나기 시작했어요.
아.
나 쟤 건들지 말랬지, 내 거랬지.
아, 야.
아니, 진짜로 그 등산 산 밑에 가서 막 아줌마 아저씨들 손잡고 막 있잖아요.
네. 네.
거기 가서 엄마! 이러면 다 뿔뿔이 흩어진다 그러더라고.
다 뿔뿔이 흩어지고 혹시 <laughs> 넘어질 뻔하다가 아! 이렇게만 해도 막 다 사람들이 흩어지고 그래요.
어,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나왔던 게 수영장.
수영은 가장 많았던 경우가 코치.
예.
그리고 코치들이 정말 작은, 한 두 사이즈 작은 수영복 반스를 입는 거 아세요? 간신히 딱 중요 부위만 가리게. 그러니까 아줌마들 뭐 난리 나는 거야.
아, 이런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수영 코치면은 이 아줌마랑도 불륜이라서 잡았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저 사람이랑도 만나고 저 사람이랑도 만나고.
네. 그런 불륜을 하는 기본적인 그 기능이 탑재된 사람들은 절대 한 명만은 안 해요.
예.
이제 여기서 다 받았으면 이제 또 갈아타고 갈아타고 갈아타고
어.
야.
그러다 보면 한 번 이제 터진다라는 거지.
터지죠.
그러면 남편 쪽 불륜, 아내 쪽 불륜 어디가 더 많습니까?
이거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예.
어디 남자가 바람을 필 것 같으세요? 여자가 필 것 같으세요?
어쨌든 반반이니까 반반 피지 않을까. 남자가 남자끼리 바람 피진 않으니까.
그런 경우도 있어요.
예?
<laughs> 갑자기 그게 나야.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어요.
바두바두비두바.
아, 여잔지 알았는데 남자였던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 정체성을 좀 늦게 찾은 거죠.
이러면은 부인 입장에서는 가장 충격이겠는데?
실질적으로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게이 사우나가 있어요. 가면은,
거기 취재 가면은 몇 번 당하셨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안 들어가요. 아무리 봐도 일반적인 사우나는 아닌 것 같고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여기가 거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이야기를 했더니 이 의뢰인분은 그동안에 퍼즐이 맞춰지는 거예요. 대개는 아내분들이 빨래를 해주잖아요.
예.
속옷에 막 피가 그렇게 묻어 있더래요.
그러면 바람을 폈을 때는 뭐 증오라든지 분노 이런 건데, 이런 거는 어때요? 막 그냥 기절해버려요? 아니면 여자가 그냥 팍 인정을 해버려요?
현실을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아, 차라리 내가 의심한 것처럼 여자나 만나지.
아.
근데 이것도 되게 단계별로 있는데 되게 웃긴 이야기인데, 지금까지 제가 했던 모든 사건들을 다 통틀어 의뢰인보다 더 월등히 이쁘고 잘생기고 몸이 좋고 했던 경우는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말이 잘 통하고 얼마나 나한테 이렇게 관심을 주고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 마음이 움직이는 거지 외모적인 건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 아.
일단은 결혼을 하면은 이제 남자는 또 여자한테 잡혀서 살고 또 여자는 또 남자한테 또 잡혀서 살고 이러다 보니까 편한 사람이 좋구나.
네. 그렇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집이 화목하면 제가 봤을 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아내분도 나가서 일을 해요.
예.
근데 집에 들어왔는데 남편이 막 어, 혼자
혼자 하고 있고.
아, 저처럼?
아, 그게 뭐 여러 가지일 수 있잖아요.
예.
여러 가지를 막 그냥 짜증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말투 자체가
어. 예.
아.
야, 딱 보면 몰라?
왜?
딱 보면 몰라?
어.
네.
네.
어.
그런 식으로 막 하던 사람인데 어느 날 이 아내가 혼자 소주를 마시러 나갔어요.
예. 어.
근데 호프집 사장이 내 이야기를 그렇게 잘 들어주고 반응도 너무 좋고 이게 너무 막 진심 같은 거예요.
어. 어.
그러면 그럴 때 흔들리는 거거든요.
거의 대부분 보면 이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나보다 못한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엄청 많다 그러더라고요, 진짜.
네. 서로 그냥 딱 정해진 목적을 다 하는 거죠. 각자마다 원하는 목적들이 달라요. 관계만 원하는 사람이 있고 위로를 받기 원하는 사람이 있고,
어. 어.
야.
그래서 자주는 만나지만 숙박업소를 잘 안 가는 그런 불륜 커플들이 있는 반면에 밥도 안 먹고 차도 안 마시고 아무것도 안 하고 모텔만 갔다 헤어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아.
그럼 이런 경우 있어요? 딱 걸렸어. 의뢰인한테 백만 원을 받았어요. 근데 이제 내가 사실은 먼 친척이 두바이에서 사업하는데 석유가 이번에 터졌다.
어.
오십억 드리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전달을 해주지?
아, 그냥 지금 바로 현찰 뽑아서 드릴게요.
어, 고맙습니다.
<laughs> 이런 쓰레기를 받나 진짜.
근데 혹시 하다가 걸린 적은 없습니까?
아, 걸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의뢰인의 실수로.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추적을 하고 있는데 상대방 이성을 만나서 어디 식당을 들어갔어요.
어. 예.
이 과정들을 다 보내드려요. 그러면 이제 그걸 바, 받아봤으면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이제 그 순간에 화를 못 이기는 거예요.
예. 어.
어디 식당에 있지?
어.
옆에 쌍년 바꿔봐.
어?
아, 흥분해서 이게.
그럼 이제 전화를 어떻게 어떻게 잘 끊고 사람이라는 게 생각을 하겠죠.
어.
나와서 이제 찾는 거죠.
아, 그러면 나무에 붙어서 나무 늘보인 척 하면 되겠네.
어, 그러면 되죠.
아, 아, 예.
여름에는 뭐 매미인 척도 하고 그래요.
아.
It's 삥, 삥, 삥 이렇게.
네. 네. 다 해야죠. 뭐 먹고 살려면.
어.
아, 그래서 걸렸나요?
네. 아, 걸려본 적이 있어요. 저희가 되게 오랫동안 추적을 했던 사건이 있어요. 아무리 봐도 더 이상 진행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저희가 찾고 있던 차량이 제 차 뒤로 슉 해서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아, 안다 이거지.
아, 아니, 예.
네.
어.
그러니까 제 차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었던 거죠. 충분히 뒤에 따라오는 차를 충분히 제낄 수 있는데 그러면은 내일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내가 어떻게 더 우위를 선점을 할까를
음.
음.
계속 고민을 하다가 차를 갓길에 대고 문을 열고 이렇게 룸미러를 살짝 보고 있는데 그 양쪽에서 상간남 그리고 의뢰인의 부인이 딱 나오는 거예요.
아. 예.
문을 열고 멱살을 잡혀서 끌려 나왔어요. 경찰을 바로 불렀어요.
어.
지금 결과적으로 피해를 받은 사람은 전 거예요.
어.
가해자.
어.
음.
피해자가 된 거죠.
예.
그래서 경찰들이 이제 여기서 그냥 좋게 하시고 이렇게 해라. 뭔가 오해가 있었어도 여기서 그냥 마무리.
어.
근데 이제 그분도 억울한지, 아니 지가 하는 행동이 있으니까 저희가 추적을 해서 증거를 확보를
예, 예,
네.
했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결과적으로 다른 집 가정을 파탄을 내는 상태란 말이에요.
예. 예.
지 잘못은 생각을 안 하고 얘가 나쁜 사람이다 하고 저를 이제 가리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접수를 하시겠어요? 어, 접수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와서 사과를 하는 거예요. 제, 죄송합니다. 안,
그게 죄송한 표정이에요?
어.
안 들리는데? <laughs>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안 되겠네.
<laughs> 어. 어.
화났어요, 아저씨. <laughs>
아, 약간 근래.
어.
예, 거기서 맞으면 뭐 병원 가서 뭐 한 육 개월 정도 누워있으면 되니까요.
어.
예.
자, 그러면 부자들이 불륜이 많나요?
어,
조금 못 사시는 분들이 불륜이 맞나요?
아무래도 여유가 조금 있어야 외도를 하는데 좀 편하긴 하겠죠.
음.
지금 집이 찢어지게 가난한데 또 어디 가서 무인텔 가고 뭐 사 먹고 이게 안 되니까.
네. 근데 그런데도 피긴 하더라고요. 진짜 찢어지게 가난한데 집에 생활비를 하나도 갖다 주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내가 벌어온 걸로 다른 여자한테 만난 것도 사주고, 예.
아,
아.
그런 사람들도 있고, 진짜 드라마에서 보던 그런 너무 좋은 집 있잖아요.
네.
그런 집 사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너무 부자야.
네. 네.
싹 타고 가면은 이제 문이 뭐 평창동이나 이런 데 가면 싹 다 껴요.
네.
보안시설 다 돼 있고.
네.
어떻게 잡습니까?
그러면은 이제 스케줄을 받죠. 이 사람의 스케줄을 받아서 거기서 조인을 하죠.
아. 네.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뉴욕 출장을 갔는데 거기에 또 일하는 뭐 여성분들이랑 썸을 타거나 만나는 경우도 있으면 만약에 비행기 타고 외국으로 갑니까?
네. 어, 가죠.
그러면 그런 것도 다 돈을 받아가지고 따라가요?
비용이 플러스가 됩니다.
아, 예.
의뢰 비용 플러스 숙소비 그리고 비행기
비행기 값.
어.
아.
이렇게 들어가죠.
근데 숙소인데 그냥 일반 숙소가 아니라 갑자기 풀빌라 <laughs> 잡고
혼자서 막 즐기는 거야?
야, 씨발, 이거 좋네.
아. 어.
뭐 신혼부부도 있고 완전 나이가 많으신 노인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 중에서는 어디가 제일 많이 바람이 납니까?
있어요. 삼, 사, 오, 육십 대.
결혼해서 애 낳고 이때는 정신이 없네요.
제가 했던 사건 중에 혼인기간이 가장 짧았던 게 한 달이에요. 과거에 알던 사람과 그런 케이스들이 동창회나 남자친구, 여자친구, 이런 연인들, 이런 경우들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외도를 했을 때 저희가 실시간으로 전송을 해드리는데 사진을 받아볼 거 아니에요?
예. 예.
상대방이 누군지, 어? 이 사람 아는데? 가 더 충격을 받아요. 예를 들어서 제 아내가 나가서 바람을 피는데 제 친구예요. 사진을 받아봤는데 네, 친한 친구예요.
친한 친구.
어, 아, 쟤 아니에요. 쟤는 제 친구고, 아이, 저희, 저희 그런 사이 아니에요. 근데 모텔 가고 막.
예를 들자면 이런 거래. 너 재수 씨가 나랑 밥을 먹고 있어.
아.
아이, 광수는 어,
네.
아, 말, 원래 아는 사이입니다.
그럴 리가 없어. 어.
근데 밥 먹고 모텔을 가는 거예요.
어?
아, 그것도 뭔 일이 있을 겁니다.
<laughs> 어.
예.
그냥 그렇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어, 같이 손 잡았네.
어, 같이 손잡았네.
어, 어, 배가 불러오네.
배가 불러오네.
이렇게, 예.
근데 어, 나랑 안
어, 아기를 낳네.
와.
닮았네. 아가 덩치가 크네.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경우의 수는 정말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 사람들 말고 좀 유명인들 있잖아요.
네. 네.
이런 분들도 혹시 의뢰가 들어온 게 있나요?
있습니다.
와.
자, 삐처리 다 합니다.
네, 네. 얼마 전에 이슈가 됐었었죠. 그 유부녀랑 바람 펴가지고
어?
누구죠?
사실혼 관계였어요.
예.
그분은. 근데 그 가수